아유, 안녕하세요. 아휴, 배가 아파가지고 그냥 늦었네. 아이 참, 이거 오늘 저기
뭐?
음료수 하나 드세요, 이거.
아이고 참, 안 주면 누가 내라 그래요?
고생하시. 내리라 그럴까봐 올라가다 말고.
내리라 그럴까봐?
인사라도 좀. 아니, 그래야 또 웃어보죠. 그냥 밍밍하게 타는 거보다. 안 그래요?
아니 사탕, 사탕 없으면 이거 주고,
밋밋하게 타는 거보다 그냥
사탕이 없으면 이거 주고.
손님 접대용으로다가 이제 준비했어요. 저기 아시죠? 거기, 저기, 그쪽에 목적지.
목적지?
예.
야, 이거 모르면 그냥 가면 되지 뭐.
그러게요.
목적지 모르면 그냥 가면 되지 뭘 목적이니까 이게.
아유, 언제나 이거 더운 날씨 올런지 이거, 아유, 낮에 잠깐 나왔는데 이게 바람 불고.
아이 너무 좋아요.
예.
홍천하면 당연히 홍천 산나물이지.
오늘은 이, 이용자가 많은가 봐요.
아유, 정신 못 차려요, 정신 못 차려.
한 시간, 한, 한 시간 걸렸네. 전화하고.
여덟 개의 봉우리와 홍천강이 어우러진 한국 대표 명소 홍천과 함께 코로나로 지친 몸과 마음 홍천 산나물로 면역 증진하시고 건강한 기운 받아가세요.
아, 아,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호흡기 증상이 있는 분들은 행사 참여를 삼가주시기 바랍니다.
날씨가 좋네, 아주.
온택트 예술인 공연 등 다양한 문화 콘텐츠를 온라인으로 만나보세요. 자연이 숨쉬고 역사와 전통이 살아있는 살기 좋은 영월.
아니, 십팔 콜이면 진작 줬으면 진작 모시고 가라.
새롭게 펼쳐지는 단종문화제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딱 이제 문학경기장까지 갔는데 그때 주고 있어.
이 캠페인은 영월군과 영월문화재단이
예.
나 여기 있었는데.
네, 티비 차차차 차차차 차차차
글쎄요, 아유, 오늘, 저기 뭐야, 왜 좀 바빠서 그런가?
차차차. 네, 어, 이렇게
그러고, 오늘은 오래 걸리네. 그랬지.
아, 초창기에 그때 올림픽 얘기하셨는데 네네.
아, 여기 그냥 전주인데,
정말
시간대 앞에 생겼는데, 못 나와.
했는데 근데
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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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여기 사람들.
김연자 씨, 씨, 고한나 씨 그리고 이번 무대 이게 네.
아유, 사람이 없네.
네네.
예, 거기는 사람이 없어.
이런 선택을
날씨가 좋네요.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도 있지 않았을까요? 김연자 씨 스타였고 배은숙 씨도 워낙 뭐 많이 사람이 근데 내가 제안을 하니까 아니 그럼 나도 당연히 가야지 생각을 했을 텐데 그런 생각을 하셨나요? 근데 저는